안녕하세요. 마인드 디톡스의 묻지마 캔디입니다. 오늘의 방송 제목은 남편과 아내 사이 꼭 필요한 4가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 네, 여러분, 근래에 읽은 책 중에서 정신과 전문의인 김이남 씨의 책 당신과 나 사이에 나오는 내용으로 방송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인드디톡스 방송에서 이전에 찐님께서 코로나로 인한 사회적 거리두기가 이슈화되고 있을 때 부부 사이의 감정적 거리두기에 대해 말씀을 자주 해주셨는데요. 거의 유사한 개념으로 적혀진 책이어서 많은 공감을 했었고 부부관계 개선에 현실적인 도움이 되는 부분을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고자 합니다. 작가는 30년 넘게 결혼 생활을 유지해 오면서 깨달은 것은 가장 가까우면서도 그만큼 먼 사이가 부부라는 사실이었고, 이렇게 오묘한 부부 사이에서 아내와 남편이 모두 행복해지기 위해 지켜야 할 것들이 무엇인지 알려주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 방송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서로에게 너무 많은 것을 기대하지 말 것. 어린 시절 가족에게 받은 상처가 컸던 사람들은 미처 해결되지 못한 불편한 감정들을 애꿎은 배우자에게 돌리고 그것을 다 감싸 안아주지 않는다는 이유로 배우자를 원망하기도 한다. 물론 가장 가까운 사이라고 생각하기에 내가 원하는 것을 상대가 다 들어주었으면 하는 마음이 클 수밖에 없을 것이다. 하지만 배우자가 아버지, 어머니 혹은 형제 자매가 될 수 없는 노릇이다. 부부관계가 힘들어진 뚜렷한 이유를 찾지 못할 때는 상대방이 아니라 나 자신에게 문제가 있을 수도 있다. 상대방이 들어줄 수 없는 것을 요구하고 있다면 자신의 과도한 기대를 낮추는 것이 무엇보다 시급하기 때문이다. 네, 여기까지 읽었고요. 제가 방송에서 늘 말씀드렸던 내용과 정확하게 일치하네요. 남편은 혈육이 아니고 엄마, 아버지도 아니다. 맞습니다. 그 시절 저는 남편이 아버지인 줄 착각하고 내가 하는 모든 행동을 다 받아줘야 한다는 생각이 컸습니다. 기대고 의지하고 하지만 남편은 타인이었습니다. 타인으로 정의하시고 그만큼의 기대만 하셔야 아내분들의 상처를 받지 않습니다. 그런데 카페 회원분들 보면 미쳐서 날뛰는 남편에게 무슨 기대를 아직까지도 하시는지 끊임없이 남편에게 매달리고 호소하고 상처받는 일을 지속적으로 반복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기대가 없으면 화가 나지 않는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그럼에도 비난은 하지 말 것.
정신과 의사인 데이비드 번즈는 결혼한 지 오래된 부부를 대상으로 결혼 생활을 불행하게 만드는 원인을 찾기 위해 설문조사를 했는데 조사 결과 드러난 요인은 딱 한 가지였다. 바로 비난이었다. 배우자에게 비난하지 않는 것은 의외로 어렵다. 실망이나 화 같은 부정적인 감정이 폭발 직전인데도 피해있지 못하고 계속 얼굴을 봐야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순간 날카로운 감정이 상대를 긁는 말로 튀어나와 서로를 할퀴기 시작한다. 본심은 그게 아닌데도 툭 튀어나온 말들은 서로의 가슴에 상처를 남긴다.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은 아무리 화가 나도 상대방의 약점을 건드리는 비난의 말은 하지 않는 것이다. 화가 날 때는 잠시라도 혼자만의 시간을 가져서 화를 누그러뜨리는 것이 필요하다. 사실 남편이 바람이 나면 비난, 경멸 이거 안 할 수 없습니다. 제가 상담을 할 때 남편은 그 자리에 그대로 두시고 상간녀만 치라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남편은 아이들과 함께 살아갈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한 번 뱉은 상처의 말은 두고두고 기억에 남게 되고 남편과 아내 둘 사이를 회복하는데 시간을 더디게 할 뿐입니다. 속으로는 개쌍욕이 나오죠. 근데 아무리 바람이 났어도 비난도 한두 번이지 지속적으로 반복한다면 최소한의 미안한 감정도 사라지고 이렇게는 못 산다라는 생각만 들게 됩니다. 급기야는 이혼하자라는 말까지 나오게 되는 겁니다. 바람난 남편에게 열받아서 미칠 것 같으시면 카페 모 회원님처럼, 이건 실화거든요. <laughs> 회원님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걸어다니면서 욕을 때깔나게 하시기 바랍니다. 요즘 코로나 때문에 다들 마스크 끼고 다니니까 아무도 모를 겁니다. 야이씨 이렇게라도 해야 우리들이 살 수 있겠죠. 여우가 되셔야 됩니다. 세 번째, 서로가 여자와 남자라는 사실을 잊지 말 것. 결혼하고 세월이 흐르다 보면 가장 먼저 잊게 되는 것 중 하나가 그가 남자이고 이 사람이 여자라는 사실이다. 더 이상 설레지 않고 더 이상 예쁘거나 멋있어 보이려고 노력하지 않는다. 열정적인 사랑의 시기가 지나가고 편안하고 안정적인 사랑으로 접어든 것이라면 오히려 좋다고 말하지만 결혼을 했다고 해서 여자이고 싶고 남자이고 싶은 욕구가 사라지는 것은 결코 아니다. 그러므로 행복한 결혼 생활을 지속하고 싶다면 상대방을 남자로 혹은 여자로 바라볼 수 있도록 최대한 설렘을 유지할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한다. 네. 결혼하고 몇 년 지나면 그냥 설레임을 무슨 눈 씻고 찾아볼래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그냥 혈맹의 관계? 혹은 동지? 혹은 오누이가 되는 거죠. 그런데 제 주변에 행복한 부부 관계를 유지하는 지인이 계신데요. 미모가 뛰어난 것도 아니고 키가 큰 것도 아니고 몸매가 잘 빠진 것도 아니에요. 그냥 평범해요. 그런데 남편과 통하는 내용을 들어보면 그냥 연애하는 사이 같더라고요. 그분은 정말 적당한 거리를 두고 상대방을, 남편을 대하긴 합니다. 얼마 전 TV 프로에서 배우 문소리 씨도 남편에게 존칭을 하면서 선을 넘지 않고 거리를 두시고 대하시더라고요. 어떻게 보면 정말 부부가 아니라 연인 사이? 그렇게 보이더라고요. 결론은 여러분들 다 보여주지 말고 연애 시절 상대 배우자에게, 그러니까 상대 그때 남자친구였겠죠? 보여주고 싶지 않은 모습 보여주지 말고 적절히 관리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번째, 새로움의 힘은 세다. 부부는 배우자와 함께 시간이 늘어날수록 익숙함의 오류에 빠지기 십상이다. 배우자의 단점과 결함만 찾아내면서 서로 지쳐가는 것이다. 에런 교수는 결혼 생활을 오래 지속시키는데 중요한 것을 알아내기 위해 실험을 했는데 결혼한 지 15년이 넘은 부부 53쌍을 세 그룹으로 나누어 실험을 했다. 첫 번째 그룹은 익숙하면서도 즐거운 일을 하게 했고, 두 번째 그룹에게는 일상적이지 않은 일을 하게 했고, 세 번째 그룹에게는 평소대로 생활하게 했다. 조사 결과 두 번째 그룹, 즉 익숙하지 않은 새로운 활동을 한 부부의 결혼 만족도가 다른 실험군보다 현저히 높았다. 아무리 바쁘고 힘들어도 부부가 새로운 무언가를 찾아 같이 해나가는 시간을 가지는 것이 좋다. 예, 이거 약간 다른 측면에서 말씀드리는데요. 이혼을 하고 나면 익숙한 것에서 벗어나는 시간들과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는 시간들이 조금 힘들었었어요. 저는 여기에서의 새로움은 부부간의 매너리즘에 빠지고 권태감을 느끼지 않으려면 일상적이지 않은 새로운 것들을 항상 함께 시작을 해보라는 의미로 보입니다. 여기에 아내 또한 새로운 여자로 변신한다면 더욱더 좋은 부부관계로 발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외도상황 정리 이후에도 기존의 패턴대로 남편 손바닥 위에 아내가 계시면 안 되거든요. 전혀 예측할 수 없는 산토끼가 되어서 이리 뛰고 저리 뛰고 깡총깡총 하셔야 됩니다. 다섯 번째, 가장 중요한 사람은 바로 나임을 잊지 말 것. 위에 네 가지라고 했는데 사실 책 내용이 다섯 가지가 나와 있더라고요. 너무 아파서 살려달라고 소리를 지르면 의사나 간호사가 주사를 놓거나 약을 처방해 줄 수는 있지만 어쨌든 고통은 오로지 내 몫이다. 내 인생은 누구도 대신 살아주지 못한다는 사실을, 내 행복 또한 내가 만들어가는 것임을 말이다. 예전에는 내가 행복하지 못한 게 남편과 결혼했기 때문이라고 생각했기에 당연하게 남편을 원망하고 또 원망했다. 그런데 왜 그때 내가 그 행복을 만들 생각을 미처 하지 못했던 걸까? 내 아픔을 남편이 대신 겪어주지 못하는 것처럼, 내 인생을 남편이 대신 살아주지 못하는 것처럼 내 행복 또한 남편이 만들어줄 수 있는 게 아니었는데 말이다. 나를 행복하게 만드는 것은 오로지 나 자신이다. 이혼은 언제든지 할 수 있어요. 가장 소중한 건 당신이고 당신의 인생이에요. 중요한 건 남편이나 아이들의 인생을 걱정하면서 그들의 행복을 위해 당신 자신을 잃어버리면 안 된다는 거예요. 당신을 지켜줄 수 있는 건 오로지 당신뿐이니까요. 이거 뭐 캔디가 매번 하던 말과 똑같지 않나요? Nobody can be me. 누구도 내가 될 수 없고 배우자의 외도 고통 또한 버티고 견딜 사람은 상담사나 엄마나 부모나 친구가 아닙니다. 나 자신이라고 말씀드린 거 기억나시죠? 주변인과 주변 상황 때문에 내 행복이 좌지우지되고 행복하지 않았다가 행복했다가 행복하지 않았다가 행복했다 이러시면 안 됩니다. 남편이 바람을 폈다고 내가 불행한 여자, 비참한 여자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모든 선택과 결정의 기준이 나의 행복 기준이어야 합니다. 각자 행복하면 행복한 가족이 되는 겁니다.
아내분의 희생으로 자녀와 남편이 행복하다면 내가 행복하지 않기 때문에 행복한 가족이 될 수 없습니다. 가장 중요한 사람은 바로 나 자신입니다. 여러분들 잊지 마시고요. 네, 외도 상황이 아니더라도 외도 상황이라도 부부 사이에 꼭 필요한 조언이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왜냐하면 이 김혜남 의사분께서 이제 파킨슨 병에 걸려서 지금 투병 중에 계시기도 하고 그래서 여러 가지 책들을 썼는데 정말 본인이 고통스럽기 때문에 그만큼 내공이 느껴졌어요. 사실 모든 고통, 극강의 고통을 겪으신 분들이 결국 추구하는 건 자기 사랑, 내 행복, 그런 기준 스스로 다 바뀌어가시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지금 상황이 힘들지만 그대로 그냥 나가 떨어지시면 아내분들, 남편분들 다 발전하지 않습니다. 이 상황에서 내가 달라지셔야 여러분들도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 카페에서 묻지마 캔디, 마인드 디톡스로 검색을 해주세요. 상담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문제 해결에 실질적인 솔루션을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다음 방송에서 또 만나요.